울산종합일보 경남 밀양 만어사 영상 탐방. 경상남도 밀양시 삼랑진읍 용전리 산 16-1의 만어사는 경상남도 기념물 제152호다. 만어사 절 앞에 펼쳐진 거대한 돌 너덜지대는 삼국유사에도 전설로 실려있다. 수로왕 때 가락국의 옥지라는 연못에 살고 있던 동룡과 이 산에 살았던 나찰녀가 서로 사귀면서 내우와 우박을 일으켜 4년 동안 오국의 결실을 방해하였다. 수로왕이 주술로서 이를 금하려 하였으나 뜻을 이루지 못하자 부처님에게 도움을 청했다. 부처님의 신통력으로 왕의 뜻을 알고 6 비구와 1만의 천인을 데리고 와서 동룡과 나찰녀를 항복시키고 모든 재앙을 물리쳤다고 한다. 이에 수로왕은 부처님의 은덕에 감사하여 이곳에 만어사라는 절을 지었다는 것이다. 또 동국 여지성란과 택리지에 따르면 옛날 동해 용왕의 아들이 목숨이 다한 것을 알고 낙동강 건너에 있는 무척산의 신통한 스님을 찾아가 새로 살 곳을 마련해 달라고 부탁하였는데, 스님의 말씀이 가다가 멈추는 곳이 인연 있는 곳이라 일러주었다. 왕자가 길을 떠나자 수많은 고기떼가 그의 뒤를 따랐는데, 그 뒤 왕자는 큰 미륵돌로 바뀌었고 수많은 고기들은 크고 작은 돌이 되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진다. 현재 이 절의 미륵전 안에 있는 5m 정도의 뾰족한 자연석이 바로 용왕의 아들이 변해서 미륵바위로 전해오는데, 이 바위에 기도하면 아들을 얻을 수 있다 하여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다. 미륵전 아래에 첩첩이 깔려있는 돌너들의 어산불령은 고기들이 변해서 된 것이라 하여 만어석이라 부르며, 두드리면 종처럼 맑은 쇠소리와 옥소리가 나기 때문에 종석이라고도 부른다. 만어사에는 고려시대의 만어사와 함께 세워졌다는 균형과 안정적인 비례를 보여주는 우수한 3층 석탑이 있다. 또 새벽녘과 봄비 내리는 날에 만어사 주변에 피어오르는 운해가 천지를 뒤덮어 신비한 기운과 풍광이 장관을 이룬다고 한다. 현재 주말 휴일을 비롯한 평일에도 전국 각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다.